정말 재미로 보세요. 아, 이걸로 무슨 사생결단 하려고 그래, 아주.
음. <laughs> 음.
어? 아주 안 좋은 얘기 나오면 아주 그러지 마요. 이렇게 재미로 봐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잘 지내셨죠?
잘 지냈어요.
많은 분들이 이제 띠별 운세 궁금해 하시거든요. 사실 첫 번째 띠인 쥐띠 운세 한번 여쭤보려고 해요.
쥐띠.
23년 쥐띠 분들은 좀 어떻게 흘러갈까요?
근데 여러분, 제가 뭐 이렇게 영상도 그 앞전에 찍은 게 있는데, 정말 재미로 보세요.
네.
아, 이걸로 무슨 사생결단 하려고 그래, 아주.
음. <laughs> 음.
어? 아주 안 좋은 얘기 나오면 아주 그러지 마요. 이렇게 재미로 봐요.
네.
지금 어제 제가 밤새도록, 진짜예요. 밤새도록 이 쥐띠 그 나이대가 있잖아요, 우리가.
네.
제가 다 운세를 여기다 이렇게 다 적어왔어요. 응? 다 적어와갖고 제가 조금 요거를 보면서 하더라도 조금 이해를 해주세요.
어, 네.
자, 우리 병자생 갑니다. 우리 병자생 28살이죠.
음,
이제 계묘년에 이분들 올해 구설, 시비, 다툼, 그리고 갈등, 간재수 있어요. 안 좋죠.
음,
안 좋아요. 근데 그래도 금전적으로는 괜찮아요. 이분들이 금전적으로 괜찮은데 사람들하고 구설, 시비, 다툼이 있다는 것만 좀 알고 계시고 그걸 좀 조심하면 괜찮을 것 같아.
음,
그래도 쥐띠 병자생들이지만 그래도 뭔가 4월, 5월, 6월 되면은 그 구설도 가라앉는다 그래요.
음,
그러니까 3개월만 좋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음,
나머지는 조금 시끄러워. 근데 금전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안 되고, 어?
네.
그리고 지금 이제 28살이면 결혼할 운이 들었어요, 솔직히.
네.
그래서 혼인문을 열려서 결혼하는 사람들도 많을 거야.
음,
올해 그럴 사람을 만나던가 아니면 기존에 만났던 분하고 결혼 얘기가 오가던가.
네.
그래서 애정적으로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음, 음,
그렇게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그 다음이 이제 갑자생, 이제 올해 40살 되시죠.
음,
이분들 다 산다 하나 있어. 내가 보니까 지금 몇 년간 작년에 이제 삼재라고 그래갖고 힘들었고, 삼재 전에 경자년, 신축년 계속 안 좋았을 거야 이분들.
음, 네. 음,
근데 이분들 올해까지만 조금 고생을 좀 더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생각지도 않게 근심이 생기고 걱정이 생긴다 그래요. 그래서 이분들은 금전적으로는 좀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서 손재 발생이 좀 되고 금전의 유통이 조금 힘들어질 수는 있어요. 몸이 바쁜데 실속이 없다 그래요.
음,
그러니까 그거를 조금 잘 알고 계시고, 근데 이분들 우리가 다 안 좋을 수는 없어. 좋은 건 뭐냐면 문서를 잡는다는 그런 게 나와요. 문서를 잡을 시기가 왔다. 하지만 안 잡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 생각이에요. 참고만 하세요.
네.
그리고 갑자생들 직장 이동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땐 그 이동은 좀 신중하게 결정을 했으면 좋겠어.
음,
왜냐면 제가 앞전에 갑자생들이 뭐 지금 작년, 재작년 계속 힘들었는데 올해까지만 좀 고생을 하자고 했잖아요.
음,
그러니까는 있는 자리에서 좀 가만히 움직이지 마시고 좀 그랬으면 좋겠고, 금전적으로는 조금 풀린다는 소리는 안 나옵니다.
네.
어떻게 했어요? 그래, 어쩔 수 없잖아.
음.
응. 자, 그리고 우리 저기 임자생 52이죠.
네.
아, 임자생 이 남자나 여자나 이렇게 보면 임자생들 남자분들은 솔직히 남의 일에 원래 관심이 없어. 이렇게 남자분들이 보면은. 그리고 이분들은 착하기만 해. 내가 보면 성실하고 착해.
음.
그래갖고 조금 인정을 못 받을 수도 있고, 또 임자생 남자들이 결혼을 안 한 사람들이 은근히 많아요, 여러분.
네.
또 결혼했다고 해야지 또 나한테.
<laughs>
대략적으로 그렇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근데 임자생은 남자보다는 여자분들이 조금 다사다난하고 이분들이 좀 생활력이 있어. 내가 보면 임자생 여자분들이. 근데 이분들 올해 문서 이동 변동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매매나 이동수 아주 좋아요. 이동하실 분들 이동하시면 좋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제 매매가 지금 부동산 쪽으로 잘 안 되고 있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임자생분들은 매매가 뭔가 해결이 되는 그렇게 제가 운으로 봤고요.
음.
그리고 뭔가 이동한다 그랬잖아. 이사도 괜찮아요. 이사 갈 일도 생기고 뭔가 답답한 게 좀 풀린다 그래요.
음.
풀려야지, 좀 살아야지, 그치?
맞아요.
그래서 경제적으로 좀 안정이 되고, 그래도 삼재인데도 좀 무난하다 그래요.
음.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진짜야, 임자생들 남자보다는 여자분들이 좀 더 다산다난한 것 같아. 근데 하지만 우리 이제 계묘년 운세니까는 그걸 좀 참고하셔서 보셨으면 좋겠고, 아, 내가 적어놓고 까먹었네.
음. 네.
여기. 뭐 다른 건 다 좋잖아. 지금 내가 좋다고 했잖아.
네.
건강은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음.
진짜 생각지도 않게 스트레스 받아서 쓰러지거나 아니면 뭐 병원 갈 일이 있거나 몸으로 좀 칠 수 있는 그런 게 좀 생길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건강은 미리미리 체크하셔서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
네.
그리고 경자생 64살이죠.
네.
이분들은 이제 나이도 있지만은 우리가 나이가 있다고 해서 다 몸이 아플 수는 아니에요. 근데 유달리 경자생들이 몸이 많이 처지고 아프다 그러셔.
음.
그러니까는 건강검진 좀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분들은 음주 가무 조심하셔야 돼요.
음. 음.
음주 가무 때문에 진짜 몸이 탈날 일이 있어.
네.
괜히 술 많이 먹다가 탈나서 응급실 갈 수도 있고 뭔가 그럴 일이 생겨. 응? 그리고 음주 가무로 인해서 음주운전 조심하셔야겠지.
음.
그런 거, 그리고 뭐 길 가다가 술 먹고 <laughs> 넘어질 수도 있고, 하여튼 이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음.
그리고 인간관계에서 좀 피곤하고 스트레스를 좀 많이 느껴요. 그러니까 인간관계에서 생각지도 않게 구설이 있고 시비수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거 좀 조심하시고, 금전적 제일 중요하죠. 근데 생각지도 못한 횡재수가 있어요. 근데 아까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음.
몸이 오래 아플 수라 그랬잖아.
네.
그래서 이제 보험이나 이런 걸 좀 갖고 있는 분들이 생각지도 않게 보험금을 타먹는, 보험금 타먹는 게 횡재수인가?
음.
뭐 그럴 수도 있지.
힘드시죠?
뭐 큰 병이 아니라면.
음.
그쵸? 그래서 보험금을 탄다던가 아니면 뭔가 목돈이 들어온다던가 뭐 빌려줬던 돈을 받는다던가 이런 건 좀 괜찮아요.
음.
그러니까는 경자생분들 몸을 좀 잘 관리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인간관계도 좀 적당한 선에서 잘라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음. 이 사실 이분들 삼재잖아요. 이 삼재풀이 늦게라도 해도 괜찮을까요?
상관없지. 근데 뭐 그렇게 뭐 홍수마귀처럼 막 그렇게 할 수는 없겠죠.
음,
삼재풀이를 해야겠다. 근데 저는 이제 추천하는 게 뭐냐면 삼재여서 무조건 다 삼재풀이를 하라는 게 아니야.
음,
가족 중에 삼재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한 집에 둘이 있거나 이럴 때는 삼재풀이를 하시는 거를 권유는 해드려요.
음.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 전체적으로 쥐띠 분들을 봐주셨잖아요.
응. 나 힘들었어.
이 중에서 가장 운기가 좋은 나이 딱 한 분만 뽑자면은 어떤 나이일까요?
내가 장단점을 다 얘기하지 않았나?
맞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좀 운기가
좋은 거? 그래도 임자생이 좀 제일 나은 것 같아. 내가 보니까는.
어, 네.
그렇잖아. 문서 이동, 변동, 매매 뭐 이런 거 다 괜찮으니까. 그쵸?
음,
근데 건강만 좀 조심하면 돼. 근데 건강은 미리미리 본인이 챙기면 할 수 있는 거야. 큰 사고수가 아니라면.
음, 음,
그래서 임자생분들. 근데 갑자도 좀 괜찮아. 근데 갑자가 그나마 내년이 좀 나을 거예요.
음,
내가 봤을 때는.
네.
근데 임자생들 올해 괜찮다고 전 봅니다.
음, 아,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쥐띠 이렇게 이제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여러분 제발 그냥 재미로 보세요. 다 생년월일이 있어야 되고 자기 이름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재미로만 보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